마가복음 4장 1절부터 9절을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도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전도는 영적인 전쟁입니다. 영적인 전쟁에서 이기지 않고서는 전도할 수 없습니다. 전도자로 하여금 전도하지 못하게 하는 생각들이 있습니다. 전도해봤자 뭐하노? 전도해봤자 무슨 소용이 있나 하면서 전도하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오늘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친히 만드신 교실에서 가르치셨습니다. 1절에 매우 많은 무리가 모여들었습니다. 예수님은 배에 오르셨고 무리는 바닷가 물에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배에 오르셨고 무리는 바닷가 무태에 있었습니다. 파장을 이용해서 많은 무리가 크게 들을 수 있게 하려고 효과적으로 가르치기 위해서 이렇게 하셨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지거나 악한 영들이 예수님 앞에 엎드려 소리 지르는 일을 하지 못하게 하려고 이렇게 하셨습니다. 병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내쫓는 일로 인해서 가르치는 일에 방해를 받지 않으려고 이와 같이 하셨습니다. 1절에 예수님은 바닷가에서 가르치셨습니다. 회당은 종교 교육을 받는 장소입니다. 아마도 유대인 선생 같으면 이런 바닷가에서 가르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바닷가에서 가르치셨으므로 듣는 사람들은 교육을 받는다는 부담감이 적었을 것입니다. 우리도 생활 현장에서 예수님을 전하고 가르쳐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치시기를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 나라입니다. 26절에 하나님 나라의 비유를 또 말씀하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알기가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한 세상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는 이 세상에 사는 우리에게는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려운 말씀을 쉽게 가르치셨습니다. 일상적인 생활을 비유로 해서 가르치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농사를 짓는 사람이면 누구나 알고 있는 일입니다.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입니다. 어려운 것을 쉽게 가르치는 것이 예수님의 교수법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쉬운 이야기를 어렵게 말합니다. 그래서 세상 학자들의 이야기를 듣고 있으면 머리가 아픕니다. 별것도 아닌 것을 어렵게 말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려운 것을 아주 쉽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런 교수법을 배워야 합니다. 오늘 말씀이 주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유대나라는 농사법이 우리나라와는 다릅니다. 우리나라는 땅을 다 파고 돌을 가려내고 흙을 부드럽게 한 후에 씨를 뿌립니다. 그러나 유대 나라에서는 반대로 합니다. 먼저 씨를 뿌리고 그 다음에 땅을 파서 뒤집어 엎습니다. 왜 유대 사람들은 그렇게 농사를 짓는지 모르겠습니다. 유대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들의 농사법을 보면 이상하다고 할 것입니다. 영적으로 말할 때에 씨를 뿌린 다음에 땅을 갈아엎는 것이 바로 성령님의 밭갈이입니다. 어떤 땅이든지 간에 성령께서 일하시면 다 옥토가 되어서 결실하게 됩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전도 대상자를 두고서 이 사람은 길바닥 같이 심령이 굳어 있으니까 전도해도 안 되겠다 하면서 전도하지 말아야겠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어떤 사람에게도 복음을 전하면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옥토가 되게 하시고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농부가 씨를 뿌리듯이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뿌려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옥토입니다. 결실하는 땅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바카리로 어떤 땅도 옥토가 됩니다. 씨를 뿌리면 거둔다는 믿음을 가지고서 씨를 뿌려야 합니다. 전도하면서 전도자가 생각하기를 내가 전해봐야 무슨 유익이 있을까 하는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이 말씀을 믿어서 전하면 거둔다는 것을 확신하면서 열심히 전도해야 합니다. 왜 뿌려야 합니까? 결실하기 때문입니다. 거두어 드릴 때를 생각하면서 전도해야 합니다. 9절에 예수님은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은 들으라고 하셨습니다. 듣지 못하는 사람은 전도자가 될 수 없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고서 열매를 거두어 드리는 것을 꿈꾸면서 믿음을 가지고 전도해야 합니다. 전도하는 자가 하늘나라에 가서 가장 큰 상을 받게 됩니다. 하늘나라에서 영광을 받을 사람은 전도자입니다. 죽을 영혼을 살려서 천국 가게 하는 일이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더 이상 강조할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전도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엄청나게 좋은 기회입니다. 전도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8절에 좋은 땅에 떨어져서 싹이 나고 자라서 열매를 맺었다. 그리하여 30배, 60배, 100배가 되었다고 했습니다. 전도하는 사람은 전도의 결실을 반드시 거두게 됩니다. 전도의 결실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열심히 전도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도의 결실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열심히 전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구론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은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독재 정권이 무너지고 적화 통일을 되지 않고 평화 통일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쟁 위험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북한의 핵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신앙의 자유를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들이 바로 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국회와 정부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법만을 만들게 하시며 반성경적인 모든 법과 내규와 영들이 지구상에 즉시 철폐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통령이 통치를 잘하게 하시며 지진이 일어나지 않게 하시며 출산율을 올라가게 하시며 자녀를 낳고 살만한 건전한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에너지 정책, 재활용 정책을 제대로 세워서 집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님을 따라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